머리숱이 점점 줄어들고 가르마가 넓어지는 걸 느끼셨나요? 오늘은 여성형 탈모에 대해 알아봅니다. 여성형 탈모란? 여성형 탈모는 남성형 탈모처럼 안드로겐, 즉 남성 호르몬의 영향을 받습니다. 하지만 남성과 달리 헤어라인이 후퇴하지 않고 가르마 주변이 점차 휑해지는 형태로 나타납니다. 주로 30대 이상 여성에게 나타나며 폐경 이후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. 머리카락이 급격히 빠지기보다는 서서히 가늘어지고 숱이 줄어드는 것이 특징입니다. 원인과 유전적 영향. 유전적인 요인이 여성형 탈모에 영향을 미칩니다. 아버지나 어머니 중 탈모가 있다면 가르마 주변 모발이 가늘어지지 않는지 살펴보세요. 조기 진단과 치료. 조기 진단과 적절한 치료로 진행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안드로겐 차단제를 비롯한 다양한 치료법이 있지만 남성과는 치료 효과가 다를 수 있어 전문의 상담이 필수입니다. 관리와 예방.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. 영양 균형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두피를 건강하게 관리하세요. 희망의 메시지. 여성형 탈모는 관리와 치료로 진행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관심을 기울여 건강한 모발을 유지하세요. 작은 관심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.